경기도 장애아가족 양육지원 사업 대상자 소득조사 실시. 소득기준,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가정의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 경기도는 이천이십 년 장애아가족 양육지원 사업 대상자 칠백삼십사 명에 대해 전수 소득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다. 이번 조사의 소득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가정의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을 기준으로 하며 사 인 가구 기준 직장가입자 십구만 이천팔십 원 슬래시 지역가입자 십구만 구천이백오십육 원 슬래시 혼합가입자 십구만 오천이백 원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료를 제외한 금액이다. 사업 제외 대상은 다른 법령 또는 국가 예산에 따라 유사한 가정서비스를 받고 있거나 장애인 활동지원, 아이돌봄 서비스 등 기타 이에 준하는 서비스를 받고 있는 자이다. 경기도는 오는 이월 칠일까지 시군의 읍면동을 통해 대상자의 적합 여부를 판정하고 부적합 대상자에게는 소명 절차를 제공하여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게 하며 기타 다른 연계 가능한 복지 서비스를 안내할 예정이다. 도 관계자는 이천이십 년에도 진정으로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대상자분들에게 적정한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공정하게 소득조사를 추진하되 기타 다른 연계 가능한 사업 등을 통해 복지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장애아가족 양육지원 사업은 장애아동 가족의 일상적인 양육부담을 경감하고 보호자의 정상적인 사회활동을 돕기 위하여 돌봄 및 일시적인 휴식지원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사업이며 사업 대상자는 연중 수시 모집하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다. 경기도 이천이십 년 사회복지기금 장애인복지지원 공모사업 접수. 경기도는 장애인 복지지원 증진과 장애인 예술가 활동 지원을 위해 이천이십 년 경기도 사회복지기금 장애인복지지원 공모사업을 접수한다고 십사일 밝혔다. 신청 대상은 장애인복지 증진 등을 목적으로 하는 경기도가 허가한 비영리법인 사단재단법인, 사회복지법인이나 비영리민간단체 지원법에 의거 경기도에 등록된 비영리민간단체, 공고일 기준, 이며 총 예산액은 이억 삼천여만 원, 예정으로 선정될 경우 최대 삼천만 원까지 사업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 지원사업은 저소득 재가 장애인 및 시설보호 장애인 보호사업, 장애인의 사회활동 참여 및 육성사업, 장애인의 교육 및 직업훈련사업, 장애인 예술가 양성 및 활동지원사업, 그 밖에 장애인 복지의 증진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업이다. 단, 동일 단체에서 실시 중인 유사 중복사업, 특정 정당 또는 선출직 후보를 지지하거나 종교의 교리 전파를 목적하는 하는 사업, 동일한 사업으로 삼 년, 삼 회, 사회복지기금을 지원받은 사업, 타 기관, 부서에서 지원 예정인 사업, 단체 내부 홍보 행사, 단순 공연성, 일회성 행사 등은 지원 사업에서 제외되니 유의해야 한다. 신청 기간은 일월 이십일부터 삼십일일까지로 관련 서류를 우편 및 이메일로 장애인복지과에 제출하면 된다. 이, 삼월 중 사업 심사를 거쳐 삼, 사월에 보조금 신청 및 교부가 이루어진다. 사에서 십이월 사업 실시 이후에는 현지 점검 뒤 최종 정산이 완료된다. 자세한 사항은 경기도 홈페이지 공고문을 통해 확인하면 된다. 경기도장애인체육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기관 표창 수상. 경기도장애인체육회 회장 이재명 은 지난 십삼일 경기도청 행정일부지사실에서 이천십구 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기관 표창 전수식을 개최했다고 밝혔다. 경기도장애인체육회는 오랜 기간 동안 시군장애인체육회 설립은 물론 다양한 장애인 생활체육 프로그램 지속적인 확대 등 장애인체육 활성화 정책의 공헌 활동을 인정받아 단체명으로 표창장을 수여받게 됐다고 전했다.
경기도 장애인체육회는 지난해까지 동두천시를 마지막으로 전국 최초로 도내 시군 서른한 개 시군장애인체육회를 설립했다. 매년 장애인 생활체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의 개소수를 지속적으로 늘려 이천십구 년 도비 사업 기준 클럽 백 개소, 교실 백칠십팔 개소, 각종 체험교실 이십이 개소를 운영했고 각종 장애인 생활체육대회와 어울림체육대회를 개최 지원하여 시군의 장애인 생활체육사업 인프라 구축에 크게 기여하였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을 대신해 김의겸 행정부지사가 표창을 전달했다. 김의겸 행정부지사는 서른한 개 시군장애인체육회 설립을 위해 애쓴 노고에 감사드리며 지역 장애인 체육 기초 환경이 완성된 만큼 도내 곳곳에 재가 장애인이 체육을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안내와 소통 창구가 될 수 있도록 부탁한다고 밝혔다. 경기도 옴부즈만, 공공기관의 장애인 표준사업장 생산품 구매 확대 권고. 경기도 공공기관의 장애인 표준사업장 생산품 구매를 확대해야 한다는 경기도 옴부즈만의 시정권고 결정이 나왔다. 경기도 옴부즈만은 지난 십육 일 제오십칠 차 정례회를 열고 직권으로 발의한 도 공공기관 장애인 표준사업장 생산품 구매 확대 사항에 대해 구매 실태조사 실시, 공공기관의 의무구매 제도에 대한 인식 개선 및 실적에 따른 평가 반영 등을 통해 장애인 표준사업장 생산품의 구매 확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권고했다. 도 옴부즈만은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정신은 경기도 공공기관이 앞장서서 시행해야 할 사항이며 우선구매 제도에 대한 공공기관의 인식 개선과 이에 대한 홍보 및 구매 비율 준수에 따른 평가 강화 등이 필요하다고 의결했다. 장애인 표준사업장 생산품 의무구매 제도는 취업이 어려운 장애인들을 고용하는 사업장 생산품에 대한 우선구매 지원을 통해 장애인 일자리 제공 기회를 확대하는 제도다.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 등의 규정에 따르면 공공기관의 장은 물품 또는 용역 구매 시 장애인 표준사업장 생산품을 우선 구매하도록 하고 있고 구매 목표 비율은 천분의 삼으로 하고 있다. 경기도 옴부즈만이 도내 이십여 개 공공기관에 대해 장애인 생산품 구매 실적을 확인한 결과 이천십팔 년도 기준 의무구매율 평균은 영 점 이구 퍼센트로 관련 규정에 따른 구매 목표 비율 영 점 삼 퍼센트에 미달했다. 구매 실적이 없거나 미달된 공공기관도 십여 곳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경기도 옴부즈만은 관련 의결사항을 해당 부서에 전달할 예정이며 해당 부서는 삼십 일 이내에 옴부즈만 의결사항의 수용 여부를 통보해야 한다. 옴부즈만은 행정기관의 처분 또는 행정제도로 인해 권리와 이익이 침해되거나 불편 부당을 겪는 개인 법인 등이 신청할 수 있으며 법률적인 문제가 없는 행정 분야도 개선이 필요한 경우 대상이 된다. 옴부즈만의 도움을 받고자 하는 도민은 경기도 옴부즈만 사무국 제이별관 사백사 호를 직접 방문하거나 이메일 ombudsman 골뱅이 지지 점 고 점 케이알 우편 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관련 양식은 경기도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면 된다.